수능특강 테스트 2 8번 우리 일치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일치 문제는 뭐로 나올 수 있냐 하면 예를 들어서 뭐 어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그 지칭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이글 같은 경우는 지칭 문제 나오기는 그렇게 적합하지 않아. 그래서 혹시 나올 수 있는 게 어법이라서 어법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부분 선생님이 이렇게 연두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서 어법은 그때그때 얘기를 하도록 합시다. 헨리 캐벤디시는 태어났습니다. 1731년에 니스에서. 그런데 그곳으로 그의 부모님은 had gone, 이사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곳으로 갔습니다. 이 얘기지. 뭐 때문에? Because of his mother's health. 그의 어머니의 건강 때문에. 그런데 그것은 여기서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어머니의 건강이다. 건강은 continue to fail. 계속해서 나빠졌습니다. fail 하면 우리가 뭐 실패하다 이런 뜻으로 알고 있지만 이게 약화되다, 나빠지다 이런 뜻도 있다. 여기서는 그런 뜻이지. 자, 해석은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가 이제 문법적인 거 한번 살펴보자. 자, 이렇게 니스 밑에 관계부사 where이 들어갔어. 관계부사 where이 되면 뒤에는 완벽하게 보이는 거야. 완벽하게. 그래서 had gone 같은 경우는 이게 자동사기 때문에 뒤가 완벽한 거고 사실 관계부사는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로 바꿀 수 있지. 그래서 얘를 바꾼다 그러면 이렇게 to which가 되겠지. to which. 그러니까 그 이 니스로 그의 부모님이 갔다. 그리고 부모님이 니스로 간 게 먼저잖아. 뭐보다? 이 캐벤디스가 태어난 것보다 먼저니까 had pp가 온 거야. 그리고 because of 다음에는 이게 전치사로서 명사가 오는 거 알지? 그렇게 이렇게 명사가 왔고 그리고 which 같은 경우는 health 밑에 들러붙는 관계대명사지. 이렇게 주어 자리 빠져 있고 그리고 continue 같은 경우는 사실 ing하고 to 부정사 둘 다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거 그거 정리하면 될 것 같다. 자, 계속 갈게. She died 2 years later. 그녀는 바로 헨리의 어머니는 2년 뒤에 사망했습니다. 자, 뭐 한 후에? Giving birth to a second son. 그 두 번째 아들을 낳은 이후에, 그러니까 아마 동생을 낳은 이후에 이렇게 돌아가셨나 봐. 자, 헨리의 아버지는 never remarried. 결코 재혼하지 않았습니다. 아, 그 어머니를 아주 사랑했는지 그 재혼 없이 자식을 키웠나 봐. 그리고 when Henry was 11, 헨리가 11살이었을 때 he was enrolled. 그는 등록되어졌습니다. 이 얘기는 입학되었습니다. 어디에? 이거 얘가 입학을 시킨 게 아니지? 그러니까 이렇게 수동태 처리한 거 체크하고 어디에? 바로 Hackney Academy, Progressive School, 런던 밖에 있는 진보적인 학교인 그 해크니 아카데미에 입학되었습니다. 자, from there, 거기서부터 그는 proceeded, 나아갔습니다. 어디까지?
St. Peter's College, Peterhouse, Cambridge University의 그 St. Peter's College까지 이제 나아갔대. 1749년에. 자, 그러면서 뭐 하면서? 이거는 분사구문이다. 분사구문 뭐 하면서? Leaving. 그곳을 떠나면서 뭐 이후에? 3년 이후에. 근데 어떻게 떠났지? Without a degree. 어떤 학위 없이. 그러니까 입학은 했는데 아마 졸업은 하지 못하고 떠나는 가운데 이렇게 바로 Cambridge University의 St. Peter's College까지 이제 진학을 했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for the next 30 odd years. 이렇게 odd가 숫자 뒤에 올 때는 이게 뭐뭐 남짓 또는 대략 이런 뜻이야. 그래서 향후 30년 남짓 기간 동안 그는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어디에 있는? Great Marlborough Street, London. 런던의 Great Marlborough 가에 있는 그의 아버지의 집에서 살았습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얹혀 살았나 봐. 그러면서 나오는 게 이제 분사구문이야. 여기는 당연히 being이 생략된 분사구문이지. 그래서 freed, 자유로워진, 뭐로부터? 그 필요성. To support himself, 자신을 이제 지탱할, 그러니까 자신을 부양할 그런 필요성으로부터 자유로워진 그는 followed his inclinations, 그의 성향을 따랐습니다. 그래놓고 관계사 들어갔다. 어떤 성향? 그런데 그 성향은 were to study and carry out researches, 공부하고 그리고 연구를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어디에서? 바로 자연과학 부문에 있어서 연구를 하고 그 이제 공부를 하고 연구를 수행하는 것이 바로 그의 성향이었대. 자, 그런 그의 성향을 따랐다는 거지. 문법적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면 이거 분사 구문으로서 바로 freed 되었을 때 얘는 부사절이 압축이 되었는데 얘의 주어는 누구야? 바로 he지. 그러니까 그가 자유로워졌고 그리고 이 부사절에서의 주어가 he가 되다 보니까 이거는 자신을 이제 그 부양하는 거잖아. 그래서 himself가 됐다. 이거 뭐 틀리게 낼 것 같으면 him 이렇게 나오기가 좋지. 그지? 자, 그럼 또 계속 갑시다. Around the time, 그 시간 무렵, 어떤 무렵? 그의 아버지가 사망했던 시간대 무렵에 바로 1783년에 그는 두 개의 집, 그 자신의 두 개의 집을 획득했습니다. 어? 자, 하나는 런던 안에 있고 하나는 런던 밖에 있는 가운데 이렇게 되겠지? 그지? 하나는 런던 안에 있고 하나는 런던 밖에 있는 그 자신의 두 채의 집을 획득했습니다. 근데 관계사가 들어간다. 그 집 밑에 들러붙는 거야. 두 집. 근데 그 집 둘 다 he adapted. 그가 개조했습니다. 뭐에 맞춰서? 그의 과학적인 어떤 habit, 습성, 성향에 맞춰서 이 두 집을 좀 변형시켰대. 자, 그는 prominent, 저명한 회원이자 그리고 administrator, 그 영국의 왕립학회의 이사였습니다.
자, 그리고 그의 삶의 방식은 was modest, 수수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치스럽지 않았다 이 얘기지. 그리고 over time, 시간에 걸쳐서 he accumulated, 그는 막대한 부를 축적시켰습니다. 그리고 그는 사망했습니다. 1810년에 78세의 나이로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가 되겠다. 그래서 일치하지 않는 것은 뭐야? 아, 이거네. 3년 만에 세인트 피터스 칼리지에서 학위를 취득한 게 아니라 학위는 취득하지 않고서 떠났잖아. 그래서 답은 2번이 된다고 하겠다. 자, 그래서 8번은 뭐 변형 문제로 나오는 거는 어법 외에는 그렇게 나올 게 없으니까 아까 선생님이 표시했던 이 부분에 있어서 어법 확실하게 정리하면서 시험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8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